여러분 안녕하세요. 너 때는 말이지 시즌 투의 조한솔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너 때는 말이지 시즌 투를 맞이해서 제가 첫 출연을 하게 됐는데요. 첫 문을 열게 돼서 정말 영광입니다. <laughs> 선생님, 제가 오늘은 인공지능, 자율주행 자동차에 대해서 여쭤보려고 해요.
아하.
제가 이 주제를 선정한 이유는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제가 차를 너무 좋아하기도 하고, 다른 하나는 제가 생각하기에 자동차 산업을 보면 어떤 전반적인 산업을 다 볼 수 있을 거라 생각하거든요.
응. 음, 음.
이유는 뭐 자동차의 엔진은 뭐 기계공학, 뭐 반도체가 들어가는 거는 전자공학, 뭐 소재도 들어가기 때문에 자동차 산업의 변화를 보면은 산업의 변화를 볼 수 있을 거라 생각했기 때문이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음, 음,
그래서 지금 자동차 산업의 변화 중 하나가 이 자율주행 자동차입니다. 그래서 자율주행 자동차에 대해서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음, 음,
첫 번째로 자율주행 자동차가 최근 한 이, 삼 년 사이에 막 갑자기 막 생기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갑자기 이렇게 생기게 된 이유를 선생님은 어떤 걸로 보시나요?
인공지능.
아, 인공, 아, 네네.
그냥 한솔님께서 질문하신 거에 심플한 답변을 하나만 해라.
네. 아, 네네.
그럼 인공지능.
핵심은 인공지능인 거죠.
맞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제가 인공지능을 얘기할 때는 늘 알파고부터 얘기할 수밖에 없어요.
네네.
왜냐면 알다시피 우리가 알파고에 대해서 익숙해졌으니까.
아, 네. 바둑, 네.
자, 바둑을 인공지능이 인간보다 더 잘 둬. 그 말은 뭐냐면은 바둑이 인간보다도 더, 적어도 바둑 분야에 있어서는 판단 능력이 뛰어나. 되죠?
네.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아니 이거 의료 분야도 인공지능이 하면 어때? 군사 분야도 인공지능이 하면 어때? 교육 분야도 인공지능이 하면 어때? 마케팅도 인공지능이 하면 어때? 커머스도 인공지능이 하면 어때? 당연히 되겠죠, 생각이?
점점 넓어지는 거네요, 범위가.
그렇죠. 그러면 자동차는 why not?
아,
아니 자동차는 한솔님 운전 좋아하시잖아요.
네, 좋아합니다.
우리 한솔님이 운전 굉장히 좋아하시고 자동차 회사 쪽으로 어, 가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자, 이거를 보시는 자동차 회사에서는 <laughs> 관심 좀 주십시오. 자, 자동차 인간이 운전 잘합니까?
다 다르죠. 미숙한 사람도 많고, 좀 미숙한,
아니 인간이 자동차를 잘 운전하면 사고가 안 나야죠.
아, 그렇네요.
아, 사고가 난다는 말은 인간이 자동차 운전을 못한다는 거 아닙니까?
그런, 맞습니다. <laughs> 저도 사고 내본 적도 있고.
그러니까 그렇죠. 보험료는 늘 올라갑니다.
맞습니다.
그 말은 뭐, 무슨 말입니까? 사고 낸 사람이 많다는 거 아닙니까? 인간은 불완전한 존재고 실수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늘 사고가 발생할 수밖에 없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어, 그런데 바둑처럼 인공지능이 사람보다 더 뛰어난 능력을 발휘합니다.
그래서 사고가. 네.
그러면은 사고의 발생률을 줄일 수 있지 않을까요?
아,
자, 그렇다고 한다면은 자동차를 자율주행, 즉 인공지능이 운전하게끔 한다면은 인간의 생명도 줄일 수 있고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사회적 비용도 줄일 수 있다.
네.
그럼 기업이 관심을 둘 수밖에 없겠죠. 게다가 자동차 산업은 가장 큰 산업입니다.
말씀, 막 방금 말씀해주신 것처럼 다 연계된 사업이 많기 때문에.
연계됐잖아요. 그래서 한솔님께서 질문하신 최근 이, 삼 년, 사실은 더 오래되긴 했어요, 사실은. 근데 우리가 드러나 보이니까 그러긴 한데 너무나 당연하다.
아, 네. 아,
음, 인공지능이 그만큼 기술이 발전됐기 때문에 이제는 자동차도 한번 도전해보자 해서 도전해봤고, 테슬라로 대표되는 기업에서 상당한 수준까지 올라갔어요. 이거 좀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이제 영에서 오 단계까지가 있는데 지금 한 삼, 사 단계 정도 얘기하거든요.
아, 네네.
삼, 사 단계만 되더라도요, 고속도로에서는요, 인간보다 더 안전해. <laughs> 어, 그래서 한마디로 하면은 인공지능 기술의 발전 때문이다.
네. 음, 아, 인공지능. 그럼 방금 드렸던 질문은 인공지능의 발전으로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자율주행 자동차, 자율주행 기능의 성장 동력의 원인은 결국 인공지능.
네.
그 이, 인공지능 안에는 또 세분화되죠. 제가 늘 얘기하지만 인공지능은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알고리즘과 컴퓨팅 파워가 있다.
네, 네.
뭐 이 두 가지. 오늘 뭐 인공지능을 얘기하는 건 아니니까 이제 이런 거. 음. 아니, 어, 이거 붙여주세요. 예전에 우리 인공지능 할 때 나왔습니다. <laughs> 예, 여기다.
<laughs> 선생님, 근데 하다 보니까 이게 자연스럽게 다음 질문하고 또 연결됩니다.
예.
뭐냐면, 이렇게 자율주행 기능이 막 생기고 최근에는 막 시내에서도 고속도로에서도 막 반자율주행을 해가지고 막 핸들 놔도 막 가고 그래요.
음흠.
근데 저도 한번 겪어봤고 했거든요.
<laughs>
근데 이 기능이 사실 뭐 인공지능 바둑 청소가, 청소가 아니고 운전이다 보니까 불신하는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 막 사고 날까 봐 불안하고 저도 한번 체험해봤을 때 핸들을 놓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렇지.
그래서 이 자율주행 자동차가 앞으로 계속 발전하기 위해서는 저처럼 기술에 대한 좀 막 불신 그것도 좀 해결해야 될 것 같거든요.
그렇지. 너무 중요하죠.
네, 선생님 보시기에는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요, 이걸?
음, 제 연구 분야가 이제 뉴미디어 이쪽이잖아요.
네네.
제가 가장 많이 쓰는 이론 중에 하나가 Diffusion of Innovation, 에버렛 로저스 교수님 지금 이제 고인이 되셨는데 Diffusion of Innovation, 개혁 확산 이론 또는 혁신 확산 이론이라는 게 있습니다.
아, 네네.
이 영상을 보시는 마케팅 또는 신산업 이런 쪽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요, 혁신 확산, 개혁 확산 이론은 무조건 공부하셔야 됩니다. 어, 우리 책 표지 하나 여기 딱 올려주세요. 어, 번역된 거 다 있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여기에 보면요, 새로운 혁신이 확산되기 위한 몇 가지 조건을 얘기를 해요.
아, 네.
가령 예를 들면은 상대적 우위에 있어야 된다. 상대적 이점. 지금 무슨 말이냐면은 기존에 A라는 제품이 있는데 A라는 제품이랑 경쟁하기 위해서 B 제품이 나왔으면은 이 B 제품은 A보다 상대적으로 우위에 있어야 돼요. 뭐가? 비용도 있, 우위에 있어야 되고 효과도 좋아야 되고 효율적이어야 되고 등등등등등등.
자동차와 관련된 거는 아마 두 번째, 세 번째가 더 중요할 것 같은데요. 어, 여러 가지 요소 중에서 triability, 시행 가능성, observability, 관찰 가능성, 이런 것들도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은 시내에
네.
자율주행 자동차가 많이 돌아다녀.
아, 네, 네.
그러면은 어?
점점 많아지고 있죠. 네, 네.
점점 많아지는 거잖아. 그러면 어? 저거 안전한가 본데? <laughs> 어, 나는 불안해서 못하는데 저거 안전한가 본데?
아,
이런 대표적인 게 뭐냐면 바로 오피니언 리더 또는 유튜브라든지 인스타에서 인플루언서 있죠.
네.
그 사람들이 어 이거 해보니까 안전해요.
네, 네.
뭐 별 문제 없던데요. 이런 게 계속 계속 글이 넘치다 보면은 나 역시도 자연스럽게 하지 않을까요?
아, 불신이 사라지고, 어, 저 사람도 하는 게 안전한가 보다 이렇게 생각이 바뀌게 되고, 네네.
그렇죠. 일단 observability 때문에 그 되겠죠. 그런 다음에 곳곳에 자율주행 테스터를 모집합니다. 뭐 이런 거. 예를 들면은 한솔님 그 자동차 그 뭡니까 그 영업소에 가면은 한번 타게 하는 뭐 그런 거 서비스 있지 않나요?
네. 아, 네. 시승 프로그램 다 있습니다.
있죠.
네.
한솔님 아시다시피 제가 차가 없어가지고 잘 모릅니다, 저가.
아, 네.
어. 마찬가지로 자율주행 자동차 시승 무슨 프로그램 해가지고 타보니까 어?
아,
아, 이거 생각보다 안전하네? 이렇게 느끼는 거죠. 그러면 이런 사람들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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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을수록 아마 확산이 급속하게 벌어질 겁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혁신 확산 이론에 따르면 이러한 혁신이 확산되기 위한 기본적인 조건이 있는데, 이런 조건이 갖추어진다면은 저는 어, 불신이라든지 위험에 대한 어, 걱정이 자연스럽게 서서히 없어질 것 같아요.
아. 네.
저는 이 사례를 하나 다른 거에서 한번 들어볼게요.
어, 어떤 거죠?
한솔님 지하철 버스 친구 만나러 갈 때 어, 나 오늘 어, 신촌 홍대 입구에서 누구 만나기로 했어.
네.
그럼 가기 전에 제일 먼저 키는 앱이 뭡니까?
저 같은 경우는 네이버 지도.
그렇지.
네.
네이버 지도, 카카오 지도 뭐 이런 거겠죠.
네네네.
뭐 운전을 하던 대중교통을 하던 지금 그 어떤 것보다 가장 신뢰하는 게 그거 아닙니까?
아, 네네. 맞습니다. 그냥 거의 제 일부가 돼버린 것 같은데.
그쵸? 그쵸? 예전에 처음에 나왔을 때 우리가 이렇게 신뢰했을까요? 아니면은 어, 내가 아는 길이 맞을 거야. 어, 내가 아는 근데 운전하시니까. 아니, 나는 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는 길이 나는 맞는데 어, 얘는 왜 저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이렇게 가게 나오지?
네네네.
에이, 얘 내 맘대로 갈래. 처음엔 아마 이렇게 했을 수도 있지 않았을까요?
어, 제가 제 경험을 지금 말씀드리면은 한 몇 년 전만 해도 자꾸 막 말도 안 되는 게 알려주는 거예요.
그쵸?
근데 점점 그 갭이 줄어들고 저도 제 의견보다는 그냥 어, 예, 어 이거 내, 내가 생각한 길인데 그걸 가게 되고.
줄어들고 따라가게 되고. 왜냐면 실시간 안내도 해주고 빨간색으로 나타나서 아, 그러면 여기 지금 트래픽이 있구나 이런 식.
네, 맞습니다. 네, 사고가 있구나 이러고 해가지고 다
그렇지. 그러다 보니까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지나다 보니까 지금 우리 모두는 내비게이터에 완전히 종속됐잖아요.
네, 완전 믿죠.
그렇죠? 운전하시는 분들은 전적으로 동의하시죠? 자신의 머리보다는 <laughs> 이 기계, 그렇죠?
<laughs> 맞습니다.
맞죠?
맞습니다.
자율주행 자동차도 그렇게 되지 않을까요?
점점 믿음을 갖게 되고, 네.
아마 처음에는, 처음에는 그런 게 있을 거예요. 부담감, 불신, 어, 안전에 대한 거부 등등등.
네. 네, 네.
그런데 한 대, 두 대 주변에서 봐. 그래, 한솔님 같은 이 자동차를 잘 아시는 오피니언 리더가, 야, 아유, 쓸데없는 걱정하지 마. 네가 운전한 것보다 열 배는 더 안전해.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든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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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동차에서도 매스미디어에서 계속 나오지 않을까요? 인스타에도 계속 나오지 않을까요? 유튜브도 계속 나오지 않을까요?
아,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아, 내가 굳이 걱정 안 해도 되겠네. 그러다 보면은 점점 점점 확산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제가 하나 더 얘기 드릴게요.
아, 맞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한국은 가장 빠를 것이다.
한국, 한국이요?
한국이 확산율이 가장 빠를 것이다.
이유는 뭐죠?
한국인들은 빨라요.
아, 받아들이는 것도 빠르고 퍼뜨리는 것도 빠른 뭐 그런 겁니까?
한국은요, 한국인은요, 여러분들 제가 제일 동의하지 못하는 거, 한국의 헬지옥이다. 음, 헬조선이다.
헬조선이다, 뭐 그런 말.
어.
네, 네.
한국은 아유, 살만한 곳이 못 돼. 아, 한국 사람들은 뭐 이렇게 어, 안 좋아. 천만의 말씀. <laughs> 한손이 아시다시피 저는 이제 일 년의 반을 이제 외국에서 지내지 않습니까?
네, 네, 네.
한국 사람들 제일 영리하고, 한국 제일 다이나믹하고, 한국은 어, 아예 뭐 문제점이 없다는 건 아니지만 그 어느 나라에 비해서 가장 살기 좋은 행복한 곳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네.
여러 가지, 그건 나중에 또 우리 그 말이지에서 합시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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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결론만 얘기하면은 한국은요, 일단 이 제품이라든가 서비스가 나를 위해서, 우리 사회를 위해서 이게 긍정적이다 싶으면요, 아주 놀랄 정도로 다이나믹하게 바꿔요. 스마트폰 확산율 전 세계 일 위. 오늘 촬영하는 날이 오늘 며칠이죠? 팔월 이십 며칠이죠?
<laughs> 이십육 일입니다. 네, 네.
이십육 일이죠? 팔월 이십육 일 현재 제가 알기로 백신 접종률이 오십 퍼센트 조금 넘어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일 차 접종이요.
아, 네, 네, 네. 네, 일 차 접종.
어.
네.
구월 말 시월 말 되면요, 칠십, 팔십 퍼센트 아마 전 세계에서 아마 열 손가락, 스무 손가락 안에 들 겁니다. 지금 거의 이제 제일 낮거든요.
아, 네, 네, 맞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우리나라는요, 이게 나와 우리 사회에, 우리 그 나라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면요, 정말 무섭도록 어, 추진해 나가는 그런 민족이, 디엔에이가 그런 게 있어요.
음,
그래서 한 가지 그런 거거든요.
한강의 기적, 뭐 그런 것부터. 네, 네, 네.
마찬가지죠. 예. 그래서 자율주행 자동차도 만약에 너무 비싸면 안 되겠지만 아마 분명히 가격이 어느 정도 수준이 되면요, 너무나 똑똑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어, 야, 이건 무조건 가야 되는 거야.
네, 네.
어, 야, 이거 안 하는 게 어리석은 거야. 라는 인식을 하면요, 전 세계 어느 나라보다 가장 빠르게 확산될 것이다. 제 예측입니다. <laughs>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